안녕하세요. 재활운동 전문 채널 움직임 연구소의 김 교수입니다. 2025년 1월 9일 의료개혁특별위원회에서 개최한 비급여 관리 실손보험 개혁방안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고요. 의료개혁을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비급여 영양제와 같은 비중증 비급여 치료를 관리급여로 지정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도수치료는 과잉 진료 가능성이 높거나 중증 질환 치료에 반드시 필요하지 않다고 판단하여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로 바꾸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비급여 적용 때 환자의 부담률이 5에서 30%로 최소 5,000원에서 4만원 정도였다면 이제는 95%로 최소 4만원에서 30만원까지로 급격하게 환자의 부담을 높이는 관리급여라는 명칭으로 도수치료와 체외충격파를 제한한다고 합니다. 특히 정부는 상대적으로 보장 수준이 높아서 1회 치료 시 5,000원에서 2만원을 내면 10만원에서 30만원짜리 치료를 받을 수 있었던 실손보험 1세대와 2세대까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환자의 부담을 90에서 95%로 크게 늘려 9에서 29만원을 환자가 내는 5세대 실손보험으로 바꾸겠다고 주장하고 있어 기존 도수치료를 받던 환자분들이 걱정이 많습니다. 실손보험 개편이 지금 당장 실행은 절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한 칼을 빼든 만큼 환자분들도 도수치료와 체외충격파 같은 비싼 비급여 치료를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환자로서 이 5세대 보험 개편에서 피해를 줄이기 위해 꼭 생각해 볼 내용을 도수치료를 직업으로 19년차 물리치료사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좋은 의사와 물리치료사 선생님을 찾아서 치료를 받자입니다. 암이나 뇌졸중 같은 중증 질환이 아니라고 하지만 이 무릎이나 발목을 수술을 해서 목발이나 워커 없이 걷기나 개인 위생도 관리가 힘든 그런 환자, 또는 허리나 목이 너무 심하게 아파서 직장 생활을 떠나 일상생활 자체를 쉽게 할 수 없는 환자들은 무조건 도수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체육관에서 1대1 개인 PT 아니면 개인 마사지샵에서 1시간씩 치료적 마사지를 받는 것처럼 10회에서 30회를 넘어서는 장기적인 치료를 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25년 1월 10일 SBS의 관련 뉴스에 달린 댓글처럼 치료적 능력, 경험, 그리고 개념이 부족한 의사나 물리치료사에게는 단 1회도 도수치료를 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간과 돈을 버리는 것입니다. 옛날처럼 다치고 나서 6개월간 횟수 제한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지만 이제부터는 그러면 안 됩니다. 5세대 실손보험이 나오는 순간부터는 여러분의 치료에 대한 근거가 없다면 보험회사에서 치료비 환급을 받는 것이 매우 매우 어려운 순간이 올 것입니다.
30회에서 100회 정도 1시간씩 마사지나 운동을 할 수 있다면 사실 효과적인 치료가 아니더라도 자연스럽게 통증이 완화되고 움직임의 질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5세대 실비의 체계가 조금이라도 실제 상황으로 적용되는 순간부터는 무조건 암이나 뇌졸중 같은 중증 질병이 아니라면 허리나 무릎 수술을 해서 너무 아프다고 보험회사에 얘기를 해도 최대 10회에서 30회 이내에서 도수치료 횟수를 줄여야 하는 경우가 생길 것입니다. 사실 지금도 보험회사에서 귀하의 도수치료 건에 대한 근력, 움직임 범위 및 관련 조직의 변화와 같은 객관적인 자료 효과를 제출해야만 치료비 환급을 할 수 있다는 문자가 보험사로부터 환자분들께 정말 많이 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는 그냥 보험회사에서 치료 근거를 우리가 증명을 안 해도 환자분께 지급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정말 이런 치료 효과를 증명해야 되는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능하면 시설이 좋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입니다. 앞서 첫 번째 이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치료 효과가 있으려면 그냥 치료 베드 달랑 있는 의원급 병원에서 도수치료를 받으시거나 그냥 헬스장이나 필라테스에서 할 만한 운동을 병원에서 운동 공간을 만들어서 1시간 내내 치료 같지 않은 치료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치료 효과를 증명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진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러한 예로 만약 무릎 전방 십자인대가 다쳤다면 수술 후 재활치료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치료가 진행될 수 있도록 다양한 치료 시설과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수술 후 4주에서 6주부터 보통 재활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이 시기에는 수술한 무릎과 수술을 안 한 무릎의 근력 또는 움직임 범위를 비교해서 확인을 하고 또 부종 및 통증이 없는 범위 안에서 좀 안전하고 약간 단순한 근력 운동을 시행해야 합니다. 물론 치료 베드에서 열심히 도수치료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6주가 지나면서 부분 체중 지지가 되고 무릎이 120도 이상 꺾인다면 자전거 운동 및 체중을 줄인 상태에서 안전하게 걷기, 그리고 관련한 재활 운동이 진행돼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 후 2에서 3개월이 지나면 본인의 일상생활로 복귀하기 위해 계단 걷기, 트레드밀에서 걷기 및 달리기, 그리고 가벼운 점프 및 착지와 같은 기본 움직임 회복을 목표로 재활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베드부터 다양한 치료 운동 시설과 운동 장소와 그리고 관절 각도, 통증 강도, 그리고 근력 측정을 할 수 있는 장비가 준비된 병원에서 재활치료 가이드라인에 맞춰 치료를 받으셔야 10회에서 30회의 도수치료 비용이 보험회사에서 보장이 되고, 무엇보다 도수치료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줄여서 모든 치료를 빠르게 종료하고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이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근골격계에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도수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이나 주사치료는 사람을 살립니다. 하지만 사람답게 다시 움직임의 질을 회복하는 것은 도수치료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2025년부터는 정말 치료 비용과 치료 횟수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5세대 보험의 적용을 안 받는 환자라고 해도 꼭 이 내용을 명심해 주세요. 치료를 많이 받으시면 치료에 대한 치료 효과를 반드시 증명해야 한다는 것을요. 혹시 5세대 보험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SBS에서 30분간 이 내용에 대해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려주는 영상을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올려놓겠습니다. 관련한 보건복지부의 문서 자료부터 많은 관련 기사와 뉴스를 확인했는데요. 이 영상이 저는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